너무 이제 슬픈 얘기인데, 저 보면 한번 화음을 들어볼래? 끝에가 이걸 들었을 때 살아있을 것 같아, 죽었을 것 같아? 근데 만약에 이렇게 끝났어? 이거는요? 살아있을 수 있어. 약간 이해를 돕기 위해서 너희 학교종이라는 동요 알아요?
네.
살아있는 학교종이, 학교가 살아있다 <laughs> 이런 느낌? 살아있습니다. 근데 이제 얘를 죽여볼까요? 하면 얘가 살아있을 것 같아, 죽어있을 것 같아? 죽어있어. 자, 얘도 지금 죽었어. 살았어. 내가 음반 하나 플랫을 눌렀을 뿐인데 느낌이 이렇게 바뀌죠.